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를 깨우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민족의 명절 추석을 맞이하여 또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는 가운데 있을 터인데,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이번 명절 기간 동안에 아프거나 어려운 일 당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화목한 가정 가운데 평안한 시간 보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명절 기간에 또 어려운 형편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가족 중에 편치 않은 가족들로 인해, 또 건강에 어려움이 있는 가족들로 인해, 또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가정으로 인해 하나님 힘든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이 있다면 찾아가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성도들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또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 하나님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의지하며 간구할 때에 찾아가 만나 주시고 그 아픈 것 어루만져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구하오니, 하나님 말씀하여 주셔서 그들의 상처 입은 육신이 창조 때의 온전한 모습으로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로 온 나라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의 삶의 터전과 가정 가운데에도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이 있는 줄 압니다. 우리 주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든 형편들을 아시오매 찾아가 만나 주시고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정들, 또 아버지 하나님 위기에 처한 여러 사업처들 하나님께서 다 간섭하여 주셔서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 의지함으로 동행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며, 이 환난을 통해 정금과 같이 일어서는 능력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믿음의 백성들, 하나님 사회적으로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영적으로는 더욱 깨어있는 믿음의 백성들 되길 원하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께 더욱더 믿음으로 간구하는 은혜의 백성들 되게 하시고 말씀으로 온전히 분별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 삼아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오늘 주신 말씀 의지하여 하나님 마음 이해할 수 있기를 원하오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밝히 들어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히 나를 변화시켜 나가는 은혜의 백성들 삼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과의 화목이 최우선 가치이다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거짓 교사들을 멀리하라고 경고하는 바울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메시지를 통해 경고하는 내용은 크게 두 가지로 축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게 하는 모든 일들은 다 무가치한 일들이다. 그런 메시지이고요. 두 번째 경고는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하도록 하는 이들, 다시 말해 믿음 없는 자들과는 교제하지 말라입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에 있는 이 거짓 교사들 혹은 나쁜 영향을 미치는 자들로 인해 이 바울의 사도성과 바울이 전한 복음이 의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들은 성도들로 하여금 이 바울의 사역의 동기를 의심하도록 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 후서에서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본인의 사역의 동기에 대해서 밝히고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사랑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두 가지 동기를 가지고 사역을 했다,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오직 성도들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기 위해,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기 위해 사역했음을 이 편지를 통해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인들과 화목하기 위하여 죄 없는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화목하게 됩니다. 바울은 성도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도록 하는 것에 그의 사역에 동기가 있다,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한다고 하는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과 죄인된 인간이 화목하게 하도록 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사람이 화목하도록 인도하지 못하는 어떤 사역이나 헌신도 모두 그릇된 것이고 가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한 것이기도 합니다. 구약에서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은혜의 날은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 서두에 사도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6장 1절에서 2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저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이 사람과 하나님을 화목하게 하는 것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바울은 실제로 하나님과 화목함에 이 자신들의 직분이나 사역이 거리끼는 것이 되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직분이나 사역이 아무에게도 거리끼는 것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많이 견디었습니다. 또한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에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역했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죄인된 인간이 하나님과 화목하도록 하기 위해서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 복음 증거자, 그리스도의 제자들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과 화목하도록 하기 위해 우리 또한 무엇이든지 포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반대의 경우도 있겠죠. 우리가 무엇을 포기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과 사람들의 화목을 그것으로 인해 막게 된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의 은혜를 헛되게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무엇을 포기하든 혹 그렇지 않든 언제나 우리의 최우선 가치가 하나님과 인간이 화목하게 되는 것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어떤 성도님이 <clears throat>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남편을 전도해서 교회에 데리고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그 가족이 있는 분들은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다 아시지 않습니까? 어렵게 어렵게 오랜 시간 기도하며 전도해서 남편을 교회에 데리고 나왔습니다. 예배 드리는 첫날입니다. 조심스럽게 앉아 있는데 한 성도님이 예배 전에 오시더니 그 남편에게 말을 겁니다. 아, 처음 보는 낯선 분이 오시니까 또 인사하시려나 보다 그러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성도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여기 내 자리니까 딴 데 가서 앉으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처음 교회에 어려운 발걸음으로 오신 이 남편분, 이 성도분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굉장히 힘들지 않았겠습니까? 이 전도에서 온 이 여자 성도님께서 그 일 때문에 너무너무 많이 힘들고 또 남편 볼 낯이 없었다, 그런 말씀을 제게 전해주셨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린 이 말씀은 어떤 한 상황, 한 사람의 경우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민낯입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내 자리조차도 양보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깟 자리 때문에 하나님과 죄인된 인간이 화목하게 되는 것을 막는 사람이 되어서야 되겠습니까?
내가 가진 무엇 때문에 우리 여전도 회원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에 어려움이 있다. 혹 우리 구역원 중에 누군가가 내가 누리는 자유 때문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지 못한다 그러면 여러분 그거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때로 어떤 성도님들께서는 목회자들에게 이 정치적인 입장을 밝히라라고 요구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이렇게 오래 하시다 보면 뭐 안 그러신 분들도 있지만 많은 경우 여러 이 목사님들이 이 정치적인 어떤 사안에 대해서 침묵하는 것 같은 모습을 보일 때가 많지 않습니까? 마치 동조하지 않는 것 보니까 이게 다른 쪽에 서 있는 분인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여러분 그럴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많은 이 목회자들이 목사로서 정치적인 색깔을 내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강단에 서서 혹은 목회자라는 자리에서 어떠한 정치적인 본인만의 입장, 한쪽 노선에선 입장을 밝히는 순간 반대쪽 편에 서 있는 분들은 더 이상 그 목사를 통해서 말씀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일날 예배를 드리러 왔는데 강단에 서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이 나와 다른 정치적 입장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증거하는데 그런 말씀들을 하신다. 여러분, 마음이 불편해서 그날 말씀이 들리겠습니까? 다음 주에 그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싶어지겠습니까? 여러분, 많은 성도들이 그러한 이유들 때문에 교회를 떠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많은 목사님들이, 이 목회자들이 정치적인 입장이 없어서가 아니라 본인의 입장을 드러내놓고 밝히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 목사에게, 아니 그리스도인에게 여러분 복음보다 하나님과 인간이 화목하게 하는 것보다 더 큰 진리가 있겠습니까? 더 큰 의로움이 있겠습니까? 그것 포기하면서 취하는 것이, 그것이 아무리 세상에서 정의네 진리네 해봐야 여러분 그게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늘 바울 사도의 표현을 빌리자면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하는 것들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 11절, 13절, 그 이후에 나오는 11절, 13절은 바울 자신이 이렇게 진심을 전하고 있으니 그동안 거짓 교사들에게 선동되어 바울을 오해했던 이 고린도 성도들도 이제는 마음을 열고 바울을 다시 받아줄 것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14절에 또 이어서 전하기를 하나님과 화목을 깨뜨리는 이 거짓 교사들 제발 좀 멀리해라, 그들과 교제하지 말라, 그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곧 거룩함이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4절부터 계속해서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14절부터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여기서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교회에 안 다니는 사람들과 같이 하지 말라는구나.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이스라엘에서 그 멍에는 소 두 마리가 함께 매는 멍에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멍에를 함께 매다라고 표현하면 교제하다, 함께하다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사람들이 이 본문을 볼 때, 아, 교회 안 다니는 사람, 세상 사람들과는 교제하지 말라는 말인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오늘 본문의 맥락 안에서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있던 거짓 교사들, 하나님과 고린도 교인들이 화목하게 되는 것을 막는 그 거짓 교사들을 믿지 않는 자들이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있는 믿음 없는 자들, 교회 안에 있으면서 하나님과 사람의 화목을 깨뜨리는 사람들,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던 거짓 교사들, 거짓 선지자들을 일컫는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자들과 함께 교제하지 않는 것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지혜고 거룩함입니다. 항상 이런 본문을 보면 내 주변에 이런 사람이 혹시 없나, 내 주변에는 이런 거짓 교사 없나, 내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을 방해하는 사람이 없나, 그렇게 우리가 찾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말씀의 적용은 언제나 어디서부터 하는 거냐? 나부터 하는 것입니다. 나부터. 내가 혹 그런 거짓 교사와 같은 사람은 아닌가? 여러분, 그것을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는 늘 스스로가 거짓 교사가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뭐가 거짓 교사예요? 하나님과 화목을 깨뜨리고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에 집중하도록 만드는 사람들. 여러분, 이들이 당시 고린도 교회의 거짓 교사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리스도 말고 하나님의 사랑 말고 다른 거를 더 크게 얘기하면 여러분 다 거짓 교사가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입술에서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만이 크게 증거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거짓 교사가 되지 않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죠. 다른 거짓 교사들, 다시 말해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과의 화목을 깨뜨리는 자들과 거리를 두는 지혜가 필요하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사람이라 연약합니다. 죄인입니다. 약점이 있습니다. 누구나 때때로 자기 욕심이나 신념이나 이 가치관을 주장하다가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를 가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들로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은혜 말고 다른 것에 마음을 쏟게 만드는 이가 있다면 여러분 그런 분들과 멀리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그럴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분들 상처받을 수 있는데 그렇게 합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여러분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해야 거룩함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 7장 1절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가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거짓 교사가 되지 않아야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 주변에 하나님과 화목함을 막는 이가 있다면 그들로부터 멀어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가장 중요한 가치가 있다 그랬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또한 오직 이 가치를 이루기 위해서 온갖 고난과 역경들을 딛고 헌신했다, 그렇게 증거했습니다. 내가 그리 되어야 하고 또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는 모든 일이 다 이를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인간이 화목하게 되는 것을 위해서 하는 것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과 사람을 화목하게 하는 이 일을 방해하거나 거스르게 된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내가 교회 공동체를 해하는 거짓 교사가 될 수 있음을 여러분 명심하셔야 합니다. 또한 언제나 삶 속에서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변에 하나님과의 화목을 방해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분들과는 여러분 교제하지 마십시오. 가장 중요한 가치를 훼손시키는 사람이나 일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으로부터 멀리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더욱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늘 거룩함을 위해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가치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믿음의 삶을 사는 중에 하나님 이 가치를 우리 마음에 온전히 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거룩함을 유지하는 것이나 또한 하나님의 일들을 하는 것이나 교회 공동체를 섬기는 것이나 무엇에든지 하나님과 사람이 화목하게 되는 것에 최우선 가치를 둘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림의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